안녕하세요, 토갓촌TV입니다. 오늘도 저번에 한번 해봤던 로얄킹 이란 걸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로얄킹이란 뭐냐면은 로얄이 들어갔으니까 일단 로얄 젤리가 들어가야겠죠. 여기 있는 로얄 젤리 넣고, 그리고 꿀, 아카시아 꿀이든 뭐 야생화 꿀이든 밤꿀이든 상관없습니다. 그거랑 여기 화분, 그리고 이번에는 저번 영상에는 프로폴리스를 안 넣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소량이나마 프로폴리스를 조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꿀을 엽니다. 꿀을 열고 당장 필요 없는 거는 옆으로 치워 놓을게요. 옆으로 치워 놓고 여기서 로얄 젤리를 넣습니다. 로얄 젤리는 생로얄 젤리입니다. 가루나 뭐 파우더가 아닙니다. 로얄 젤리를 열어서 이거는 지금 보자, 한 3시간 정도 전에 냉동실에서 냉장고로 넣은 겁니다. 생입니다. 로얄 젤리를 사드실 때 보통 이제 중국산도 생로얄 젤리가 있긴 하지만은 보통 파우더 같은 거는 이제 운송 때문에 동결 건조를 하여서 이제 파우더를 만듭니다. 즉 이제 즉 파우더 분말형 로얄 젤리는 거의 다 이제 국내 국산이 아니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 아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직접 이제 생산한 로얄 젤리고요. 한 병 넣고 이제 로얄 젤리를 한 병이 지금 50g인데요. 요거를 50g을 생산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벌들이 필요하고 손이 많이 갑니다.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로얄 젤리는 어린 벌들이 많이 이제 분비하는 물질이고요. 사람으로 치면은 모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유라고 합니다. 일단 쭉 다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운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좀이라도 빡빡 긁어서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번 로얄킹을 만들어서 먹는 이유는 이게 로얄 젤리만 드시다가 이제 먹기 좀 불편하다 보니까 냉장고나 냉동실에 그냥 보관 안 드시고 넣어 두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달콤한 꿀이랑 뭐 화분이나 이런 거 섞으면은 이제 드시기 훨씬 편하기 때문에 드시기도 편하고 이제 여러 가지 화분, 뭐 꿀 이런 거랑 다 좋은, 건강에 좋은 웰빙 식품이기 때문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병. 그리고 젤리 양도 이거 역시 저번 영상에 다 있습니다. 있는데 그냥 저번 영상 생각 안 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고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요거는 젤리, 로얄 젤리 양은 솔직히 취향에 따라 다르게 넣기도 합니다. 적게 넣으신 분들은 5병, 그 대신 뭐 꿀이나 화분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화분이 더 많이 들어가고 아니면은 정말 뭐 건강을 생각해서 제일 좋은 거를 많이 넣고 싶다 하시면은 12병까지도 넣는데 보통 대개 8병에서 한 10병 정도를 많이 넣으십니다. 그렇게 해서 드시면은 일단은 뭐 드시기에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전화 문의가 오면은 저런 걸 여쭤보십니다. 애기들도 먹을 수 있냐? 예, 먹을 수 있는데 일단은 어른들도 성인들도 이게 먹기에 뭐라 해야 되나, 좀 맛이 좋진 않기 때문에 이제 싸하고 특유의 향이 맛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도 먹기에는 좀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애들은 어른이 먹는 반만 해서 요 풀레에 섞어서 이제 애들한테 주면은 잘 먹어요. 이제 맛도 못 느끼고 이제 로얄 젤리 맛을 못 느끼고. 그리고 로얄 젤리를 하실 때는, 드실 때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숟가락을 넣어 드립니다. 요 풀레 스푼을 넣어 드리는데 쇠 숟가락이나 뭐 이런 거 사용하시지 마시고 나무나 플라스틱 요런 스푼을 사용하셔서 드셔야겠습니다. 아니면 변질이 올 수 있습니다. 로얄 젤리에. 그리고 로얄제리 성인 1회 섭취량은요, 요렇게 뜨면은 4g에서 5g이 나옵니다. 보통 1회 섭취 권장량은 5g이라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1회씩, 그래 하루에 두 번이죠. 그렇게 드시거나 아니면은 저는 더 많이 먹습니다. 한 번에. 치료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10g, 1회 섭취를 10g 이상, 즉 이거 2배, 2숟갈 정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꿀 반병 1.2kg에 로얄제리 10병을 다 넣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층이 져 있죠. 아직은 하얀색은, 흰색은 로얄제리고 밑에 이거는 다 꿀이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른 걸 넣어주기 전에 한번 더 저어주겠습니다. 한번 저어주고, 왜냐면은 여기서 포인트는 로얄제리이기 때문에 로얄제리가 골고루 섞이도록 미리 한번 저어주고 다른 걸 넣고 다시 젓겠습니다. 이제 한 3분에서 5분 정도 계속 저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얼추 다 혼합이 제대로 믹스가 된 것 같으니까 다른 걸 한번 넣어 볼게요. 이제는 저번에는 이거는 넣어주지 않았는데 이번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프로폴리스를 이제 0점 맞추고, 보통 이게 프로폴리스 한 병에 이게 지금 100ml 짜리입니다. 100ml 짜리인데 저는 100ml를 다 넣지 않고요, 50ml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0점 맞추고, 저희는 이제 유리잔에 하는데 집에서 하실 때는 종이컵이나 그런 걸로 이제 하시면 더 편하십니다. 왜냐면 이제 프로폴리스가 유리나 뭐 이런 밥그릇에 묻어버리면은 잘 세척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하실 때는 일회용 컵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0ml 맞추겠습니다. 이게 30ml입니다. 30ml 하고 20ml를 더 보면 되겠죠.
뭐 조금 더 넣고 좀 덜 넣고는 상관없어요. 그 정도는 뭐 상관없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고, 다시 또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추 섞였죠? 얼추 섞였습니다. 나중에 화분하고 싹 다 놓고 거꾸로 뒤집어서 한번 흔들기도 할 거니까 이 정도로만 이제 저어주겠습니다. 저어주고 마지막입니다. 이제는 여기 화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으실 때 건조 화분도 상관없지만은 생화분을 넣어주시면은 더 빨리 이제 녹고 섞기 더 편하실 겁니다. 이거는 어디까지 놓냐? 여기 턱에서 뭐 살짝 아래나 턱까지나 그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한번 섞어주고, 이게 만들어 보시면은 이제 화분 녹이는 게 제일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제일 많이 걸리고요. 계속 한번 저어주고, 한 방에 화분은 한 방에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어느 정도 넣으신 다음에 얼추 녹여 놓고 다시 넣으시는 게 이제 녹이기에는, 혼합시키기에는 더 편하실 겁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알갱이 보시면은 알갱이가 있는데, 알갱이를 완벽하게 이제 다 녹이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다 알갱이를 다 녹이려고 애쓰지 마시고 이래 놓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얼추 녹았다 싶으면요. 됐고, 넣겠습니다. 이제 마저.
이거를 얼추 저으시고 뚜껑을 덮고 한 번씩 뭐 뒤집어서 뒤집었다 놨다 뒤집었다 놨다 그렇게 해주시면은 밑에 있는 이제 아무래도 밑에까지는 잘 안 섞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어도 한번 뒤집어서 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꽤나 많이 들어갑니다. 보니 지금 이게 한 500g 정도 있었는데 아직 좀에 더 넣거나 그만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요 정도 남았는데 좀만 더 넣을게요. 더 넣고, 왜냐하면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뭐 좋게 하겠지만은 섞다가 넘어버립니다. 이게 지금 5분 정도 더 저어줬어요. 더 저어줘서 많이 녹았습니다. 요 위에 한번 봐주시면은 아까보다 알갱이가 많이 줄어들었죠. 많이 녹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로얄킹은 화분 종류에 따라 색깔은 조금씩 당연히 변합니다. 제가 한번 여기 이 화분을 예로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겨자 색깔 있죠. 겨자 색깔은 이제 삼벗에서 나는 화분이고, 요 도토리, 아니, 노란색은 도토리 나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참나무에서 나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황색은 모르겠습니다. 주황색은 모르겠고, 여기 보이면은 까만 거 이거 찌꺼기가 아닙니다. 찌꺼기가 아니고 얼음꽃 숫대가 까맣습니다. 거기서 물어오는 화분은 다 까맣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깨처럼 까맣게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손님들이 여쭤보는 분들이 계셔갖고 이제는 이제 화분을 판매할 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얼음 화분이라고. 그리고 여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저희 이제 제가 판매하는 이제 화분은 생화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눌러버리면은 이렇게 으깨집니다. 그래서 건조 화분보다는 입에 넣었을 때 더 잘 녹고 입에서 놀지 않기 때문에 드시기에는 조금 더 편할 수는 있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로얄킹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밑에 부분이랑 위에 부분 아직 덜 섞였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하루 정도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시간 날 때마다 눈에 보이는 곳에 놔뒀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이 작업을 너무 여름에 한창 더울 때 바깥에 상온에 보관하시게 되면은 로얄제리는 산의 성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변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바로 이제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으셔서 보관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드실 때는 이제 숟가락, 이제 쇠 숟가락으로, 역시 쇠 숟가락으로 드시면 안 되겠고요. 로얄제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나무 숟가락이나 플라스틱 숟가락, 보통 양은 뭐 어떻게 사람마다 이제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밥 숟가락 정도 크기 한 숟갈로 타서 입에 넣거나 아니면 그거를 물에 타서 또는 우유에 타서 먹습니다. 그렇게 드시면 되는데, 이 한 병을 보통 30일에서 40일 정도 안에 드시기를 이제 저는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로얄제리가 이제 냉장 보관하였을 때 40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상이 넘어가면은 이제 변질이 올 수도 있다고 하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하시는 분들은 40일 이내로 드셨기를 이제 권해드리고, 냉동 보관하시고 이제 드실 것만 조금씩 소분해 드시는 경우에는 오랫동안 2달, 3달, 4달까지도 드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얄킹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봤는데요. 로얄킹은 이제 사람도 똑같습니다. 골고루 먹으면은 좋습니다. 뭐 로얄제리만 먹거나 뭐 꿀만 먹거나 화분만 먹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장점이 있는 벌에서 나오는 봉산물을 섞어서 믹스해서 이렇게 한 방에 이제 드시면은 드시기도 더 편하고 건강도 챙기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토갓촌TV에게 궁금하신 점이나 만들어 제작해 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시간이 날 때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 토갓촌TV였습니다.
Makes you wonder.